띠운세 이런 것도 하나 해주시면 안 될까요? 띠운세.
저는 띄운세 몰라요. 아무것도. 진짜 몰라요.
아, 네.
응. 나도 그거 하고 싶거든요. 그게 참 구독, 저, 조회수가 많아서 나 보면 하고 싶거든요.
네.
근데 저는 아는 게 없으니까.
음. 그러면 임인년에 대박 날 수 있다 하는 사주의 특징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을까요?
응. 사주의 특징.
네. 남자 따로 여자 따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뭐라고 말해야 되노?
모르겠어요. 이제 가능하실지 몰라서. 네.
아니, 그, 그 뒤에는 부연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부연 설명이 없어요, 저는.
네. 네.
그냥 탁 듣긴 대로 그냥 말을 하기 때문에.
아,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. 아, 임인년, 임인년이 호랑이 해를 맞아가지고, 음, 이렇게 뭐 대박 난다, 뭐 대박 안 난다. 어, 이게 뭐, 뭐 평균적으로 뭐 또 선생님들마다 다 틀리고, 이거는 저 지극히 제 개인적인, 어, 생각이며, 또 제가 이렇게 또 기도를 하다가 이렇게 또 탁탁 걸리는 걸 어, 밑바탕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, 이게 속하지 않, 않으신다고 해서, 어, 제 댓글에 욕을 하시지 <laughs> 마시고, 어, 그냥 제 개인 생각이니까 편안하게 받아들이면 좋겠어요. 저는 임인년에 들어서 일단은, 일단은요, 음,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생들, 칠월생들, 칠월생들이 이렇게 각 분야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, 장사를 하시는 분들, 아니면은 무슨 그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, 칠월생 분들이 조금은 상승의 기운을 조금은 타고 올라간다. 어, 상승의 기운을 또 타고 올라가고, 또 그리고 십이월생 분들, 십이, 제가 말하는 건 다 음력이에요. 양력 아닙니다. 또 음력으로 이렇게 십이월생들, 어, 십이월생들도 이렇게 그동안에 참 안 풀렸을 거예요. 안 풀렸던 게 술술 임인년에 들어서는 뭔가 모르게 내가 계획한 대로 술술술 풀려나갑니다. 칠월생, 음력 칠월, 그리고 양력, 아, 음력 십이월생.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또 제가 뭐 예전에도 이렇게 음력 끝자리 날짜로 또 제가 한마디씩을 던졌는데요. 어, 날짜 잘 들으세요. 날짜 음력 이자, 어, 그리고 구자, 어, 이자 구자, 어, 올해 조금은 뭔가 모르게 불로소득의 기운도 느껴지고, 주식이라든지 비트코인 이런 건 하시면 안 됩니다. 어, 아무튼 뭔가 불로소득의 기운이 조금 느껴지고 좋아진다. 어, 이상 남자고요. 여자분 같은 경우는 음력 사월생이랑 음력 팔월생들, 어, 이렇게 뭐 부부간에 이렇게 속상한 일이 있다든지, 아니면 밖에서 직장 내에서 구설이라든지, 또 장사가 안 되시는 분들, 어, 이런 분들이 조금은 뭔가 모르게 임인에 들어서는 뭔가 확 달라지면서 뭔가 새로운 분위기에 도전을 하고, 또 도전하는 것마다 또 조금 잘 풀리신다. 어. 여자로서도 이렇게 날짜를 하나 딱 음력 생일 끝자리 날짜를 정한다면요, 팔자랑 일자, 어, 끝자리 팔하고 일은, 어, 또 금전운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들어올 겁니다. 그래서 어, 그냥 뭐 이거는 제 개인 그거니까 뭐 또 여기에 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걸 듣고 또 기분도 좋으시고 또 해당이 안 되더라도 어, 열심히 하시면 뭐든 중요한 거는요. 뭐 어떻게 보면 이게 믿거나 말거나예요. 일반인들한테는 우리 뭐 무속인 말을 맹신해라 뭐 이렇게 강요할 수는 없다 보니까 일반인들한테는 그냥 자기한테 맞, 맞는 게 있으면 그냥 아 이게 맞다, 아이고 정확하네 이렇게 하고, 자기하고 해당이 없으면은 다 막 엉터리다 막 이게 다 이, 어떻게 보면 토성신앙이 이렇게까지 지금 흘러왔는데, 아무튼 임인년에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어 그분들은 조금은 많이 상승 기운을 타고 좋은 금전, 어 어떻게 보면 횡재운, 좋은 일들이 생길 겁니다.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
예.